너, 괜찮아? 그니까. 어? 이 사람 진짜 맞아, 그 사람이었어. 날 구해준 사람이. 하루 종일 한 끼도 안 먹었잖아. 이 나이에 밥까지 떠먹여줘야 돼? 입맛 없다는 데왜 이래요. 창라 회장님. 조사할게있어서같이석까지 가주셔야겠습니다. 조사라니요 나를요? 아니 무슨 일로 그러세요? 뭐 가보시면 압니다. 밖에서 기다리겠습니다. 낼거 없어. 미안해 할 것도 없고. 이제야 처음으로 이 날을 위해 해줄 게 생긴 거잖아. 나 때문에 죽을 고비까지 넘기는 데 어미로서 이만한 일은 아무것도 아니야. 특별히 부탁해서 들어왔어. 예쁜 아줌마가 밥까지 날라주고 기분 좋지? 뭐 알아오셨어요? 이런 모습 보이기 싫은데. 얼굴이 그게 뭐야? 싸우려면 든든히 먹어야지. 혹시 이 모든 게네 엄마가 꾸민 거니? 아 이게 무슨 조화 속이니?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어? 마지막까지 가고 싶지 않았어요. 그래서 끝까지 기회를 줬는데 이제. 진실을 밝혀야겠어요. 이 모든 걸 감당할 자신 있으면 그렇게 해. 근데 너 아마 못할 거야. 아니요. 할 거예요. 모든 게다 어머니 짓이라고 말할 거예요. 내가 자식 다섯 딸낸호라비한테 시집오면서 맹세한 게뭔줄 알아? 그 아이들한테 절대로 정주지 말자였어. 괜히 잘난 척하고 정줬다가 나중에 개모라고 무시당하면 나만 상처받잖아. 근데 너는 너무나 많이 왔어. 다시 돌아가기에는 네가 받을 상처가 너무나 커. 더 참다가 내가 미쳐버린 것 같아요. 더 이상은 죽어도 못 참겠다고요. 끝난 지가언제데왜 아직도 못 깨어나는 거지? 우리 우진이 혹시 잘못되면 그런 말하지 마. 오빠 꼭 일어나. 억울해서라도 오빠가 어떻게 포기해? 오빠 깨어나면 그 사람들이 한짓 금세 밝혀질 거야. 아니, 엄마 이제 그거 안 해. 우리 우진이 무사히 살아나면. 그 뭐고 아무것도 안 하겠다고 엄마